시편 삼 편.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주님, 저와 저의 가정을 원수의 손에서 지켜주시고 낙심할 때마다 머리를 들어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주님, 하루하루의 삶 속에 저와 저의 가정을 붙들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밤에도 낮에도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 평안히 잠들고 힘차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주님, 구원은 오직 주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 위에도 풍성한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길 간구합니다. 시편 삼십삼 편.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전능하신 아버지, 주님의 말씀이 저의 발의 등이 되고 길의 빛이 되게 하옵소서. 제가 진리의 말씀 안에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의 발걸음을 인도하소서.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마음으로 자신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하나님의 섭리를 온전히 알아가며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주님, 이 시간 제 영혼이 주님을 바라봅니다. 환난 속에서도 주님은 저에게 도움과 방패가 되시고 저의 가정과 자녀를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시편 육십삼 편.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주님, 저의 영혼은 의에 주리고 목마르며 육체는 주님의 구원을 기다립니다. 황폐한 마음의 땅에 주님의 생수를 부어주셔서 주 여호와 하나님으로 제가 만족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은 무한하시오니 아침 이슬 같은 저의 생명을 영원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인자하심이 제 하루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입술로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옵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버지, 지난 모든 순간 제가 주의 도움으로 살았음을 기억합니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안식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시편 구십삼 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보존하시는 주님의 권능을 제가 찬양합니다.
만물의 근원 되신 주님, 연약한 저를 오늘도 살펴주시고 주님의 보호하심과 능력 위에 저의 삶이 굳게 서게 하옵소서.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보좌는 변함없고 영원하심을 찬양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우리 주님, 제 믿음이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옵소서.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주님, 제가 세상의 소리보다 주님의 음성을 더 크게 듣기를 원합니다. 두려움과 혼란이 몰려올 때에도 하나님의 음성이 제 마음을 평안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제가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길 원하오니 어리석은 생각과 감정에서 벗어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믿음을 주시고 주님의 임재 안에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절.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자비로우신 주 하나님, 제 눈이 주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의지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기대하고 기다리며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의 확신을 주옵소서. 오늘도 저와 우리 가정 위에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